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홍가드님과 아가리파이터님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라스팔마스 십자가 형태의 4인용 맵이죠. 자, 먼저 9시부터 보겠습니다. 휴먼을 선택하신 홍가드님, 자, 그리고 12시에 데빌을 선택하신 아가리파이터님이십니다. 세 번째 경기 굉장히 좀 험하게 끝났죠. 어떻게 보면은 홍가드님의 굉장히 도발적인 빌드였습니다만, 아가리파이터님의 신의 한수 더블 워캠프의 one search 콤보로 그대로 게임이 끝나버려가지고 좀 허망하게 4인용 맵에서 끝났는데요. 자, 이번 경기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다 팜을 짓고 있는 홍가드님이시고요. 이제 Alt키를 누르면 이게 체력바가 표시가 됩니다. 옵션에다 이제 뭐 항상 표시 옵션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렇게 되면 이제 안 쓰는 사람이 손해라는 그런 또 보수적인 입장에서 일단은 이번 패치에서는 Alt키를 눌렀을 때만 체력이 보이는 걸로 이렇게 패치가 되었습니다. 꽁님 아이디가 재밌으신, 그걸 단단하게 쪼이고 있는 홍가드 휴먼이고요. 문디 땡렉은 광역 도발이다. 이번에 아가리파이터님이 노워캠 포트리스네요. 설마 이거 one search가, 근데 일단 홍가드님 일단 멀티를 좀 염두를 하고 있고요. 야, 이거 심리전으로 완전 먹고 들어가는데요. 저기 아가리파이터님. 네. 지금 Chamber of Blood 올라가고 있고요. 일단 타워부터 받겠다는 심보죠. 자, 여기다 또 one search 한번 가면 참 좋을 텐데요. 또 걸어놨네요. 일단은 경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 킹덤언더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패치를 하고 있고, 스팀에서 게임 다운로드가 가능하십니다. 팀플도 가능하니까요. 네, 킹덤언더파이어 하실 분은 스팀에서 게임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메라 트래킹도 원래는 없었던 기능인데, 이것도 추가해준 걸로는 진짜 관전 입장에서는 굉장히 역동적으로 좀 담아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새를 지금 이쪽에다가 영역을 정말 굉장히 잘 넓혀 가지고 계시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시고요. 자, peasant가 one search예요. 하지만 서치가 좀 굉장히 좀 늦죠.
일단 one search인 거 너무 좋았는데 너무 늦었다. 이거 좀 아쉽네요. 네, 이 포트리스가 언제 올라갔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홍가드님도 이제 앞마당 멀티가 완성되셨고요. 꽤나 가까운 지역에 지금 완성이 저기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워리어들이 한번 올라가 보는데, 자, 이거 돌아갈 수가 있죠. 지금 그렇죠. 이 다리 쪽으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타워들 뻗어놓으면 보리자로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영리하게 지금 아가리파이터님 정찰 가다가 지금 네, 워리어가 지금 올라간 거 확인을 하셨거든요. 두 마리의 워리어가 일단은 그렇죠. 여기 올라가게 냅둬서는 안 될 텐데 병력이 지금 예, 오크파이터 두 마리, 세 마리까지 나와 있고요. 자, 두 마리가 일단 한번 올라가 봅니다만 오크파이터가 있죠. 일단은 빠르게 반응하신 아가리파이터님, 롱슬레이브 타워 짓고 있는 롱슬레이브 잘 잡아줬고, 자, 거기다 지금 후속 워리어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거 타격이 조금 심한데요. 자, 이거 빨리 파괴를 타워를 해서, 그렇죠. 이게 타워 빨리 지켜야 됩니다. 그렇죠. 뚝딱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하지만 이게 타란툴라 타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자, 하지만 이거 좀 거미가 또 많이 묻으면 이속이 또 굉장히 느려지기 때문에 공격도 안 하죠. 자, 일단 살짝 뒤로 빠져서 최대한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위협적으로 들어온 홍가드님, 하지만 수비를 잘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십니다. 야, 이거 아까 정찰하러 갔던 그 한 마리의 오크파이터가 또 한 번에 또 기적을 또 만들어내네요. 그거 발견 못했으면 예, 이 타워 짓는 것도 좀 타이밍 많이 느렸었겠죠. 자, 일단은 잘 수비하신 아가리파이터님. 자, 그리고 홍가드님 어느 사이에 또 11시 쪽 추가 멀티를 일단 가져가시네요. 자, 생산 인프라 빠르게 늘려주고 있고요. Blacksmith 올라가고 있습니다. 트레이닝 그라운드 올라가고 있고요. 타이밍이 좀 한 타이밍씩 좀 느립니다, 양 선수. 자, 그리고 Ancient Candle 올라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Corrupt Hood랑 같이 올라가네요. 양 선수 모두 멀티를 먹느라 일단 서브 영웅 준비가 굉장히 좀 느린 상태이고요. 한 마리 더 지금 한 군데, 아, 지금 예, 세 번째 멀티를 일단 6시 쪽에 가져가시는 홍가드님이십니다. 일단은 공방 1업에다가 지금 방 2업까지 올라가고 있는 홍가드 휴먼이고요. 자, 그리고 아가리파이터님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공방 1업까지는 일단 완성된 상태. 자, 오크파이터 한 마리가 또 와가지고 지금 정찰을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네요.
아가리파이터님도 지금 두 번째 멀티 일단 가져가시네요. 일단 멀티 개수는 홍가드님이 좀 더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멀티 개수 전혀 의미 없는 게 아까처럼 네, 홍길동 빌드, 홍길동 드랍 들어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이전까지는 몸풀기 경기였다면 이번에 정말 힘싸움이 제대로 펼쳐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워리어 다수가 일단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워리어 발업까지 지금 하고 있고 벌써 지금 예, 방 2업이 완성되려고 하는 찰나에 중앙 쪽에서 좀 힘싸움이 일어나나요? 한번 올라가시네요. 이쪽 입구가 좀 좁혀져 있거든요. 하지만 타워가 지금 이제 막 완성이 됐고 있고, 아, 놈슬레이브가 또 하나가 또 기가 막히게 또 길을 막고 있어요. 자, 타란툴라 타워로 지금 허겁지겁 올리고 있고, 자, 이거 뚝딱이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챔버 블러드 깨지는 것 같은데요. 깨졌고요. 자, 타란툴라 타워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하나 더 완성이 됐고, 이거 하나 더 뚝딱이 해줘야죠. 아, 놈슬레이브 잡혔고요. 일단 타란툴라 타워부터 1.4를 해주시는 홍가드님 한번 뚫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워리어의 지금 아머가 벌써 5예요. 자, 레벨업 된 게 5고 굉장히 단단하죠. 이게 이제 기본 아머가 1이고 업그레이드를 한 번 할 때마다 2씩 올라가서 효율이 굉장히 좋죠. 자, 고지에서 지금 앞마당까지 올라가고 있는 홍가드님. 자, 일단 타워를 감싸서 순식간에 타란툴라 타워 하나 파괴를 해주시고요. 일단은 아머 차이가 조금 나기 때문에 오크파이터가 아무리 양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제 좀 잘 버텨주고 있는 워리어도 굉장히 무섭네요. 자, 하지만 이것 또한 잘 막아주셨습니다만, 아, 후속 워리어. 야, 이번에는 진짜 폭풍같이 몰아치고 있는 홍가드님이시네요. 자, 아직 로리아나는 안 났나요? 자, 이거 뚝딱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타워에 불나고 있어요. 불나고 있어요. 야, 이거 깨지면 희망이 없는데요, 아가리파이터님? 아, 지금 두 개 동시에 깨졌고요. 자, 피해가 지금 누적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로리아나 찍히지도 않았네요. 야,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아, 워리어 지금 버서커 업그레이드까지 됐거든요? 아, 이거 버서커까지 쓰면 지옥 그 자체인데? 아, 이거 지금 계속 밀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못 막겠네요. 너무 지금 쐐기를 박네요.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경기는 홍가드님이 경기 가져가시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